자, 이백십이 번. 또 blank를 보니까 cannot have 피피하고 must have 피피가 있죠.
네.
음. cannot have 피피는 자, 둘 다 과거 사실의 추측. cannot have 피피는 cannot be는 했을 리 없다잖아. 했을 리 없다의 과거는 했었을 리 없다 이거죠. 음. must be는 틀림없다.
했었으면 되는.
음. 틀림없다 그냥 틀림없다. must be는 must have 피피는 틀림없었을 거야. 알겠어요? 이렇게 했음에 틀림없다 이렇게 이런 말 하지 말고요. 느낌을 가지셔야지. City at one time. 자, 한때 그 도시가 자, must have been prosperous. 여러분 문장 보니까 이백구 번하고 동일하네요. 그지? 그러니까 방금 이거 보면서 의문점을 갖지 않은 사람은 글을 잘못 읽었다는 거야. 음. 자, 번역했으면 틀림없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for it enjoy a high level of 자, 그것이 높은 수준이었다. 무슨 높은 수준이야? Of civilization, 문명의 높은 수준을 즐겼기 때문이다. 다시 한번 더 하자면 city가 뭐다? 주어죠. At one time 괄호를 묶어놓고 보니까 한때 이 도시가 번영했음에 틀림없다. been까지 동사라 있죠? prosperous는 보어. for는 because의 뜻이다. 무슨 뜻? Because. 왜냐하면 그것이 즐겼다. 타동사니까 high level of civilization. 문명의 높은 수준을 즐겼기 때문이다. 이 말이죠? 자, 몇 형식 문장이다? 이 형식 문장에서 cannot have 피피냐, must have 피피냐. 알겠죠? 이백구 번부터 이백십이 번까지 네 문장을 보면서 우리가 기본 조동사인 can, may, must를 다시 정의한 거예요. 이해돼요? 기본 조동사 플러스 동사의 원형은 현재 사실의 추측. 기본 조동사 플러스 have 피피는 과거 사실의 추측. 됐습니까? 음.